아, 트와이스 채영님도 요새 인물 헌칠하시지. 아, 너무 매력 있으시더라, 진짜. 아, 진짜야. 어. 나 자체는 얼굴은 잘생겼어, 내가 봐도. 그리고 옛날에 이빨 이상할 때랑 막 살쪘을 때 관리 안 하고, 음. 너무 매력 있으시더라. 지금 자이언티 분이랑 연애하나? 옛날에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그 엄티씨랑, 엄티씨랑 엄티씨 지인이랑 나랑 내 여자친구랑 넷이 술을 먹고 있었어. 그때는 자이언티 씨나 뭐 나나 뭐 자이언티 씨의 지인이나 뭐 비슷해. 아, 급이 뭐 그 또이또이야. 그 내 전 여자친구가 외모에, 어, 외모에 대한 본인의 자부심이 많는데, 아, 뭐 어떻게 하다 여자 얘기가 나와가지고 또 술이 좀, 어, 이게, 뭐 됐잖아? 어, 젖었잖아. 많이 젖었잖아. 술에, 어, 알코올에 젖었잖아. 근데 자이언티랑 자이언티 지인 앞에서, 아, 너 정말 이쁘지. 이쁜데 세상에 이쁜 사람 많다. 딱 이 얘기를 했거든? 그러니까 거울 좀 이 자리에서 좀 그만 봐라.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. 어떻게 되는지 알아? 그 자리에서. 네 명이 있는 자리에서. 홍대에서. 숟가락으로 내 눈탱이를 때리고 거기에 있는 젓가락, 젓가락을 내 면상에 왁구에 던졌어. 냉기가 쫙 흐르는 거야. 이거 어떻게, 아, 진짜로. 그리고 나는 그대로 일어서 가지고 화장실을 갔어. 그럼 나는 무서운 거야. 이게 분위기가 어떻게 됐을까, 이게. 근데 나머지 세 명 있지. 졸라 재밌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싹 앉았어. 기억을 못해, 얘가. 근데 둘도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. 나는 분위기를 좀 잡으려고 혼자 술을 싹 따랐어. 그리고 뭐 어떻게 한 잔씩 하실 거예요? 방금 한 잔 먹었는데요? 그럴 때 할 말도 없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어, 싹 다 망카였어, 진짜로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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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